의대생들 복귀를 독려하고 교육부에서 최대한 의대생들의 전체적인 환경 개선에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다. 이런 부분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불뚝 다 깎아버리는 상태로 정리하고 그것에 대한 의지나 이런 것이 제대로 표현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입니다. 신설까지는 아니더라도 당장 저희가 수요를 확인해 봤거든요. 그때 약 290억 원 정도면 내년에 12월에 해가지고 2월 달까지 뭔가를 보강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고 의대 쪽에서 얘기하고 계신데, 적어도 그것이 우리가 논의하면서 받은 게 아니라 교육부에서 이 문제를 차감할 때 수요를 들어가지고 반영될 수 있도록 얘기를 먼저 하셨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. 내년에 엄청난 인원들이 함께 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 적어도 의대생들이 들어온다면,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.
포기 안 합니다, 제가. 예.
포기한 것처럼 보이잖아요.
네.